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네, 너무나 아름다운 의상을 입고 문샤넬님이 입장했습니다. 우리 먼저 정면부터 포토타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손인사 기자님들 한 분 한 분 눈 맞춤 해주시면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정면에 계신 기자님들 바라보시면서 한 분 한 분 눈 맞춤 부탁드리고요. 네, 하트 밝은 포즈로 계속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분 한 분 눈 맞춤 해주시면 감사드리도록 하겠고요. 네, 마지막으로 SOS 타이틀곡 포인트 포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급지고 우아한 비주얼의 문샤넬님입니다. 네, 계속해서 포토타임 이어가 보겠고요. 네, 이번엔 살짝 왼쪽 바라봐 주시고요. 왼쪽, 네, 보시기에, 네, 기자님들 보시기에 왼쪽, 우리 오른쪽 기자님들 바라봐 주시면 되겠습니다. 좋아요. 이번에 또 밝은, 네, 사랑의 하트도 한번 해볼까요? 하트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우리 문샤넬님입니다. 네, SOS 포인트 포즈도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우리 다른 방향 한번 또 포토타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무대에서 볼 때는 왼쪽에 계신 기자님들이고요. 오른쪽에 계신 기자님들 포토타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밝은 포즈 부탁드리고요. 네, 고급지고 우아한 비주얼의 문샤넬님입니다. 마지막으로 SOS 포인트 포즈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잠시 또 대기하여 주시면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청순하고 부드러운 느낌의 예원님을 무대 위로 모셔.